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 목요일날 로얄 스타일이 새로 나오는 날인데요. 로얄 스타일 말고도 업데이트 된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 제가 이렇게 캐시 샵을 보여준 다음에 바로 로얄 스타일로 들어가는 편인데요. 이제 저번 테스터 패치 미리 알아보자는 영상에서 제가 이제 상의가 상자로 나올 것 같다고 했는데 역시나 상자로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제 무기를 잠깐 빼볼게요. 자, 무기를 빼고 상자를 눌러봤어요. 상자가 보면 여섯 가지 상의랑 여섯 가지 하의가 있는데 이제 그 중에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뭐라 그러지? 이제 랜덤이기 때문에 한 벌 세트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여요. 이거는 사실상 구매하는 게 더 이득 같고요. 이거 이제 하의랑 상의 뽑는 거는 제가 또 따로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이거 어차피 묵히려고 했기 때문에 어, 요 정도는 이제 한 열 개씩 까가지고 깔별로 한 세트씩은 맞춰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요거 까는 영상은 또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번에 체인지 로얄 헤어 쿠폰과 체인지 성형외과 쿠폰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체인지가 곧 나올 것 같다고 한번 말씀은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오늘이 될 줄은 몰랐네요. 자, 제가 남캐니까 이제 여캐 헤어가 나오겠죠? 자, 보면은 솜미예요. 아, 이 여캐들 중에서도 이쁜 것만 모아서 체인지 헤어로 낸 것 같아요. 아, 이거 빼고 요거는 조금 비인기일 것 같고, 보면 이제 소미 헤어, 소미, 어휴, 충격적. <laughs> 투명, 투명 얼굴 양식 빨리 껴. 어이, 머리에 점이 하나 생겼네. 천진반이 됐죠. 자, 보면 소미 헤어도 굉장히 이쁘지만 부시시 헤어, 이거 제가 부캐에다가 해줬는데 부시시 헤어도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프림로즈 헤어, 이것도 이제 색깔이 좀 이래서 그렇지 하얀색으로 하면 굉장히 이쁩니다. 제가 이제 부시시 헤어랑 프림로즈 헤어를 이제 부캐 갖고 있는데, 어, 보시면 이 리본 블리치 헤어 빼고는 매블리까지 해가지고 인기가 굉장히 많은 머리들이에요. 이제 소미 헤어도 이쁘고 부시시, 프림로즈, 매블리 헤어, 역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머리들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체인지 로얄 헤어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마네킹 다음 주에 받을 수 있는, 아, 있나? 살 수도 있으니까 마네킹을 만약에 얻게 된다면 이제 역해 헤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체인지 로얄 성형 보시면 졸린 얼굴, 오즈, 조눈, 로잘리아. 이번에 눈도 굉장히 이쁜 것들만 나왔어요. 조눈 이제 굉장히 인기 많고요. 졸린 얼굴도 인기 많고, 오즈 얼굴도 인기 많고, 로잘리아도 알리샤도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요거 좀 땡기긴 하네요. 제가 눈이 지금 꼬, 꼬맹눈인가로 알고 있는데 제가 꼬맹눈은 사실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에 꼬맹눈을 버릴 때가 된다면 이제 이 이제 제가 꼬맹눈이거든요. 이거를 버릴 때가 된다면 이제 체인지 로얄 성형도 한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로얄 리뷰를 본격적으로 해볼 건데요. 여러분 마음 단단히 먹기 바랍니다. 이번 로얄이 굉장히 대박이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햇살 여우 세트도 굉장히 이쁘지만 흑백영화 세트도 굉장히 이쁘다. 이거는 뭐 마라벨로 나오던 다음 스라벨로 나오던 이건 무조건 묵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바로 로얄 스타일로 나왔습니다. 와, 제가 이거 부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로얄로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도 로얄로 나온 거 보면은 어, 이번에 로얄 굉장히 마음 먹었네. 저번 시즌 바로 이전 시즌에 꽝이 너무 많고 로얄도 이쁜 것만 이쁘고 나머지 너무 잡로얄이어가지고 이번에 좀 대박으로 냈구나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찰나에 바나나 가디건, 막내토끼 모자, 올어바웃 블랙, 어바웃 진 이렇게 네 개가 너무 꽝이 심한 거예요. 아니 이게 원래 예전에는 그 잡로얄, 잡상의 하나, 잡하의 하나 이렇게만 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상의 두 개가 나왔어요. 저번 시즌부터 이제 잡로얄 중에 꽝이 원래 상의 하의 하나씩이었는데 조금씩 늘려가고 있어요 지금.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꽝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도 부위 자체로 보면은 지금 좋은 아이템들이 많긴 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심해요. 올어버찐, 블랙, 바나나 가디건, 막내토끼 모자. 아, 이건 아니라고 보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나오, 나와 버린 거니까. 그래도 한 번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벗긴 후에. 자, 이게 스라벨 무기입니다. 무기치고는 딱히 이펙트가 스라벨의 퀄리티로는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어, 그냥 들고 다니기 이렇게 빛나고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하트 모양 무지개 생기고요. 걸어 다니면 딱 멈췄을 때 점프 모션. 자, 이렇게 생기고 가만히 있으면 이쪽에 생깁니다. 왼쪽 아래에. 자, 보이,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하트가 뿅뿅뿅 생깁니다. 무기 공격 이펙트와 점프 이펙트는 약하지만 이제 점프 후에 전투 중일 때의 이펙트와 걸어 다닐 때 이 이펙트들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이펙트만 봤을 때는 스라벨로 봐도 굉장히 저 이펙트만 스라벨 퀄리티예요. 공격 모션, 점프 모션은 조금 약하지만 어, 사실 그냥 있을 때도 스라벨로 보기에는 조금 어렵죠. 나중에 세트로 보여드릴 거긴 한데 일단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보실 게 꼬리. 아, 제가 이게 꼬리가 보통 망토들은 위에 이렇게 보이시죠? 머리 위에 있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동그랗게 야상곡처럼 생기거나 하는데 이번에는 꼬리로 나왔어요. 이제 메이플 망토 중에 꼬리가 몇 개 있긴 해요. 뭐 이제 잡로얄로 치자면 고양이 꼬리 살랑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꼬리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잡로얄 치고 그래도 삼, 사천만 원 정도 한단 말이에요. 꼬리라서. 꼬리라서 삼, 사천만 원인데 이게 스라벨로 나왔다? 그리고 좀 이뻐. 이게 이렇게 단독으로 봤을 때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세트로 입으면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아마 스라벨 시리즈 중에 가장 비싸지 않을까 싶습니다. 망토가. 아무래도 꼬리긴 하니까. 그리고 신발을 보여드리자면 사실 어 너무 티가 안 나. 이게 붕붕 뜨는 효과도 없고, 음 사실 뭐 맨발을 좋아하기 때문에 투명 신발을 많이 끼시는데 어 사실 이건 투명 신발로 봐도 무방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발찌예요, 발찌. 진짜 자세히 보면 여기 조그맣게 보이거든요. 이런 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가 알기로 매듭인가? 아, 그 예전 아이템 중에 이렇게 생긴 거 산호발찌. 산호발찌 지금 있나? 아, 네, 있다. 이게 또 요거랑 좀 굉장히 비슷해요. 아, 지금 꼈는지 안 꼈는지도 모르겠죠? 산호발찌랑 여우동클. 이게 둘이 비슷한 류라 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산호발찌가 지금 들어간 다음에 한 사억, 오억까지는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신발치고는 굉장히 비싸죠. 보통 신발이 스라벨이라고 하더라도 들어가면은 이, 삼천만 원, 일억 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산호발찌나 뭐 태엽기사 슈즈 이런 좀 특이한 아이템들은 어 이제 들어가고 나서도 사, 오억까지는 오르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신발이 지금 당장은 안 비싸더라도 나중에 찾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유가 있는 사람만 묵히는 걸 추천드려요. 나는 지금 이거 들어가자마자 바로 로얄 들어가자마자 막 이, 삼억에 팔겠다 하면은 안 묵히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한 십 개월 뒤에나 가격이 될 수 있으니까 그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벌옷을 보시면 노란색이에요. 근데 또 파스텔 톤이죠. 이게 스라벨, 메이플 스라벨의 고정적인 게 옷이든 뭐 모자든 스라벨이 나오면 요즘은 무조건 파스텔 톤이에요. 그냥 노란색이랑은 조금 다르죠. 한번 비교를 보여드리자면 이게 파스텔 톤의 노란색이고요. 예전에 나왔던 그냥 노란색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약간의 파스텔이 있긴 해요. 근데 좀 연노란색인 파스텔이 이번 스라벨 옷이죠. 그냥 노란색에 약간의 이제 겉에 면만 파스텔이다 싶으면 이번에 완전히 그냥 파스텔이죠. 색깔 자체가. 그래도 노란색은 메이플에서 항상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세트가 전체적으로 노란색이기 때문에 어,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모자. 아, 이제 메이플이 어쩔 수 없어. 메이플은 항상 베레모, 또 베레모. 이제 메이플이 베레모 아니면은 사실 낼 게 없나 봐요. 그래갖고 이번에는 귀를 <laughs> 추가해가지고 냈는데, 어, 과연 이게 인기가 많을까요? 뭐 이제 스라벨 모으시는 분들은 가질 순 있어요. 뭐 갖고 싶다 해가지고 당장은 쓰겠지만 아마 몇 번 쓰고 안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거 만약에, 만약에 나온다면은 팔거나 피스할 것 같아요. 뭐 굳이 지금 묵혀야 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다 입혀봤으니까 세트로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이에요. 자, 요거 뭐 그닥 딱히죠? 머리가 좀 이상해서 그런가? 머리를 한번 바꿔볼까요? 어... 노란색으로 볼까? 요렇게 하면 또 귀엽기도 하고, 그죠? 요렇게 하면 또 귀엽기도 하고, 이게 제일 잘 어울린다. 라떼 버블 헤어, 그쵸? 근데 약간 역해처럼, 역해 느낌이 나기도 하고, 뭐 세트로 입혀놓으니까 그래도 하나하나 입는 것보다는 훨씬 이쁘긴 하죠. 자, 이렇게 세트 한번 보여드렸고, 나중에 총평 해드릴 거니까 일단 스라벨 넘어간 다음에, 자, 흑백영화 세트. 이게 남자는 숲속꽃 머리띠고요, 여자는 화관인데 이거는 흑백영화 세트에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세트래요. 모자도 그렇지만. 아무튼 저는 지금 파란 머리여가지고 이게 잘 티가 안 나는데, 어, 머리를 한번 바꿔볼게요. 프리즘 헤어 <laughs> 티가 나긴 하죠. 저는 이거랑 화관이랑 둘 다 묵힐 거여가지고 남캐 역캐 한 번씩 깔, 깔 것 같아요. 로얄을. 이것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약간 예전에 꽃의 파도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꽃머리띠랑 이제 화관 둘 다 묶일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도 뭐 이따 한 번에 총평해 드릴 거지만 묵히실 분들은 꼭 묵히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여유가 없더라도 한두 개 정도는 묵혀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요런 거는 꼭 묵히시고요. 어, 윤종님 다시 오신 거 hi. 그 다음에 흑백영화 모자. 요거는 또 그냥 잘 모르겠어요. 역시나 베레모여가지고 예전에 번거지인가? 번거지 세트 중에 이런 게 비슷한 게 하나 있죠. 자, 챙이 넓고 좁고 요 차이여가지고 뭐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냥 뭐 이거는 제가 경매장 한번 찾아봤는데, 어, 코부기님 어서오세요. 경매장을 한번 찾아봤는데 어, 한 나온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도 이천만 원 밖에 안 해요. 원래 보통 로얄 패치되고 그날 당일에는 좀 아이템들이 비싸게 팔리거든요. 근데도 이천만 원에 팔리는 거면 뭐 말 다 했죠. 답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세트로 봤을 때나 좀 이쁜 거지, 이거 하나만 봤을 때는 그닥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넘어가고, 자, 이제 옷. 아, 이 옷이 또 중요합니다. 흑백영화 세트의 약간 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런 거는 제가 말 안 해도 묵혀야 되는 거 다들 아시죠? 약간의 오버핏의 한벌옷. 무조건 제가 묵히지 마세요 라고 해도 여러분들은 묵힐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지팡이 다 벗고 보여드릴게요. 자, 지팡이 한번 보여드리면, 아, 요것도 무기 모션이 대박이야. 이래야지. 이런 퀄리티 좀 나와줘야 좀 스라벨 느낌이 나죠. 근데 이건 스라벨이 아니고 잠로얄이야. 이런 많은 이펙트들이 있어야, 자, 보이시죠? 이거지. 내가 원했던 이펙트가 이겁니다. 항상 제가 무기 이펙트를 보여드리는 편인데 요거지. 이거지. 보이시죠? 요 정도는 있어야 이제 뭐 로얄에서 나오는 무기다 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요 정도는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 망토. 뭐 망토는 뭐 딱히 없어요. 그냥 이거 <laughs> 요 정도고, 그 다음에 구두, 그냥 구두, 코수염, 그냥 코수염. 자, 요거는 그냥 사실 설명이 끝났고, 세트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거지. 귀엽잖아. 요거지. 사실 여, 여기서 몇 가지를 빼도 괜찮아요. 빼도 이쁜데, 아, 나는 다 맘에 들어 솔직히. 모자 빼고, 모자는 사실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번거지 껴도 될 것 같고, 뭐 사실 있어야 약간 완성이긴 한데, 모자가 만약 로얄에서 나온다면 그렇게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요. 세트로 나왔을 때는 좋아하지만 단독으로 저것만 나왔을 때는 그닥? 이런 느낌이에요. 자, 흑백 영화도 알아봤고, 자, 이제 얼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쵸? 스라벨 세트보다 잠로얄이 확실히 이뻐요. 흑백영화 세트. 아, 요건 색감만 스라벨이지 퀄리티는 흑백영화가 훨씬 이쁩니다. 진짜로.
자, 잉잉 졸려. 아, 얼장 나왔습니다. 고가의 얼장. 제가 이거 영상 촬영하기 전에 경매장을 한번 둘러봤어요. 잉잉 졸려. 이게 저는 신규 아이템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나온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몰랐던 거야. 경매장을 찾아보니까 팔억 구억에 팔렸던 얼장입니다. 지금 당장은 일억 삼천까지도 팔리더라고요. 오늘 새로 나왔기 때문에. 근데 팔억 구억 하던 얼장이 일억 삼천만원? 이건 묵혀야죠. 팔억 구억까지 팔렸다는 건 그만큼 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기 때문에 요런 거는 무조건 묵혀야죠. 얼장은 항상 묵히는 거는 뭐 제 영상 두세 개만 보셔도 다 알 것 같으니까 얼장은 요 정도 퀄리티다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제 요런 얼장 흔치 않거든요. 이렇게 이펙트 나오는 얼장, 그죠? 이런 얼장은 그냥 묵히세요. 자, 그럼 넘어갈게요. 완두콩콩, 완두콩깍지, 유기농 쌀밥. 자, 이렇게. 자, 완두콩콩 세트도 메이플 좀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는 아이템인데요. 요거는 저 말 안 할게요. 요것도 묵히세요. 요런 퀄리티. 아, 이게 스라벨로 나왔으면은 또 인기가 굉장히 많았을 것 같은데 요 이뻐요. 굉장히 이뻐. 아, 이게 초록색 세트지만 제 퀄리티 너무 좋아요. 요런 거는 좀 가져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이제 날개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아, 요거 제가 또 이제 메이플에서 날개류가 인기가 굉장히 없잖아요. 이런 퀄리티 자체가 사실 여러분들이 날개류는 큰 거를 별로 안 좋아하고 조그만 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큰 날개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 나오자마자 아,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 싶더라고요. 아, 여러분들한테 묵히라는 건 아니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취향, 개취 존중. 자, 요런 거, 요거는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요거는 저만 묵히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류는 비싸봤자 뭐 이삼천만원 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요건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느낌 제가 참 좋아하거든요. 요런 거 저는 아, 이거 나오면 굉장히 제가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묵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될 바지, 윗도리, 모자, 스카우터 의자, 뭐 요런 거는 그냥 payback 하시면 되겠다. 어, 굳이 말 안 해도 아시죠?
자, 그렇게 한번 싹 훑어봤는데요. 자, 그러면 어, 무기라서 피스의 가치는 있지만 이뻐서 묵히는 건 아니다. 이제 넘어가고요. 꼬리 묵혀라. 망토꼬리는 무조건 떡상이다. 신발, 이거는 뭐 나중을 생각한다면 뭐 완전 대박은 아니지만 중박 이상을 노린다면 묵혀도 좋다. 하지만 여윳돈으로만 묵혀라. 뭐 뭐든 그렇지만 신발은 특히나 더. 그리고 옷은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약간 선택. 노란 거 좋아하시는 거 묵히세요. 나 노란 거 별론데 이거 막 엄청 대박 날 것 같진 않은데 묵히지 마세요. 요거는 사실 저도 그렇게 추천을 하진 않아요. 저는 안 묵힐 것 같아요. 그냥 나오면 바로 팔 것 같고. 자, 여우 햇살 모자. 아, 요거 조금 애매해요. 이제 스라벨이 들어가고 한 달 뒤에 들어가잖아요. 그때 당장은 살짝 오르겠지만 나중을 생각하면 그렇게 오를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이런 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나올 거거든요. 어차피 또 나올 아이템은 오르지 않아요, 베레모류는. 그래서 예전 베레모들은 진짜 이쁘게 나왔는데 요즘에는 그냥 똑같이 타원형으로만 나오기 때문에 어 이제 한 묵히세요 육, 안 묵혀도 돼요 사, 이 정도. 자, 그리고 숲속 꽃머리띠 묵히세요. 흑백영화 세트로 묵히 팔 거라면은 묵히는 거 추천. 한 개씩 나왔다면 굳이 안 묵혀도 됨. 옷 묵히세요. 지팡이 묵히세요. 흑백영화 세트로 묵힐 거라면 묵히세요. 모자랑 똑같이. 신발 뭐 그닥 검은색 신발 너무 많고요. 코스염 얼장은 묵히시고요. 어, 머리띠 머리띠 요게 지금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에요. 코부기님이 볼 줄 아시네. 자, 그리고 얼장 구억까지 갔던 거 묵히면 무조건 이득. 완두콩 세트. 무기는 사실 그닥이고요. 무기 빼고 옷이랑 모자는 묵혀라. 세트로 묵힐 거면 무기도 묵혀라. 그리고 이거는 선수촌에 제 메이플티비, 승희티비의 개인 취향. <laughs> 묵히실 분들은 묵히세요. 날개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팔릴 거예요 아마. 자, 그리고 나머지는 페이백 다리. 굳이 뭐 필요 없다. 안 나오길 바래라. 요 정도겠죠?
자, 그러면 오늘도 로얄 리뷰를 마쳐보겠는데요. 로얄스타일 한번 팔십사 기 알아봤는데요. 팔십사 기 로얄 스타일은 저번 시즌보다 훨씬 낫다. 아니 한 두 배, 세 배 이상 더 낫다라고 음, 보면 될 것 같아요. 잠로얄도 잠로얄이지만 이제 흑백영화 세트 자체도 너무 이쁘고요. 완두콩 자체도 너무 이쁘고, 스라벨은 사실 이쁘지 않아도 피스 재료이기 때문에 비싼 거기 때문에 어, 요런 꽝만 잘 피해 간다면 로얄도 손해볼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원래 제가 마무리는 스라벨 세트를 항상 끼고 하는데 오늘은 흑백영화 세트를 끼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